백 퍼센트 우리 중소기업 상품과 농축수산물만을 판매하는 공영홈쇼핑이 민족 최대 명절인 추석을 앞두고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과 농어민들에게는 판매 확대를 돕고 소비자에게는 알뜰 쇼핑의 기회를 마련한 것인데요. 우리 상품과 먹거리에 관심이 많은 소비자라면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양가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믿음의 가치가 다른 우리 땅, 우리 농산물.
국내 중소기업과 농어민의 판로를 지원하고 건전한 유통질서를 확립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 출범한 공영홈쇼핑.
이 땅의 먹거리로 함께하겠습니다. 힘이 되는 홈쇼핑, 함께 크는
국내 티비 홈쇼핑 가운데 유일하게 백 퍼센트 우리 중소벤처기업 상품과 농축수산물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울산의 힘으로 대한민국을
협력사에게 받는 판매 수수료율은 평균 이십 퍼센트로 일반 티비 홈쇼핑의 평균 판매 수수료율 삼십삼 점 사 퍼센트와 비교해 십삼 퍼센트포인트가량 낮아 협력사의 홈쇼핑 입점 부담을 줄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최근엔 국내 생산업체, 즉 Made in Korea 제품만 판매하기로 밝히면서 공익적 기능을 대폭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영 홈쇼핑이 민족 최대 명절 추석을 맞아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달부터 연말까지 사만 원 이상의 상품을 짝수 횟수로 구매한 고객에게 차등화된 적립금을 증정해 최대 칠만 원의 적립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다함께 짝짝짝 시즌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짝짝짝 이벤트는 공영홈쇼핑 대표 프로모션 이벤트입니다. 저희 중소벤처기업 상품과 농축수산물의 판로를 위, 확대를 위해서 기획한 것으로 어, 짝수 횟수로 상품을 구매할 때마다 적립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추석맞이 이벤트 혜택이 풍년을 진행해 오는 십구일까지 매일 피씨와 모바일 앱에서 한 개 상품을 특가에 판매하는 행사를 진행 중이며 내일부터 추석맞이 경품과 할인 쿠폰 이벤트도 진행해 우리 상품과 먹거리 판매를 더욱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yesTV뉴스 양가희입니다.